나쁘지는 않으시지만 하지만 올 겨울에 한 번 더 고비가 있으시다라고 나오세요.
음,
그로 인해서 한 번 더 내가 흉, 와 정말 또 대단하네 이걸 인정받는지 판가름이 난다라고 나와요.
음,
추락할지.
음.
네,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아주 좀 중요한 인물이긴 한데, 이재명 대통령님.
네. 네. 아, 네, 대통령님. 네.
네, 현재 뭐 기운과 뭐 이제 운세가 어떠실지, 왜냐면 이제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중요하죠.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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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시죠.
네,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네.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또 국제정세상 어려운 시기임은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대통령님의 운세와 뭐 기운을 통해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갈까 요걸 한번 추론하고자 네, 한번 질문을 드려봅니다.
음. 음. 네. 참 발빠르게 움직이세요. 정말 6월에 되시자마자 지금 8월인데 두 달 딱 됐죠.
음, 네,
예, 두 달 딱 되자마자 이러는 게 생각보다 많으시잖아요.
네, 선생님 공수처럼 그때는 아 블라인드였나?
네. 네, 네, 네.
그랬는데 엄청 빠르게 빠르게 지금 광폭 행보를 하고 계시죠?
네. 그쵸.
네,
예. 되자마자 뭔가 많이들 이뤄내겠더라고요.
음,
근데 정말 나온 대로 그렇게 하고는 계시지만요.
음,
보는 시각적인 부분으로 다들 많이 불안하셨다라고 해요.
음, 음, 음,
처음에는 믿음도 안 갔고요. 이분을 보실 때. 하지만 앞으로 어떠냐고 물어보면 앞으로도 이분이요.
음,
안과 밖이요. 살림. 안과 밖의 살림을요.
음,
눈썰미가 좋으세요. 판단 능력도 빠르시고요.
음,
그래서 빨리빨리 움직이시지만 다만 항상 이분은요. 생각보다 항상 우리 태클 건다 하잖아요. 무너뜨리려고 이 시비 거는 이런 분들만 좀 조심하면 앞으로도 나쁘진 않다.
음, 음, 음,
항상 대통령님 뭐라고 나오냐면요. 사람 조심해라 라고 나와요. 자꾸.
음, 음,
두드리면서 다니셔야 되는데 바쁘다 보니까 두드리는 게 서툴러진다 라고 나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적이 아니었어. 근데 내일은 적이 된대요.
음,
자꾸 좋게 흘러가지 않은 부분도 나타나기 때문에 내 옆에 사람이 이 사람이 내 사람이야 생각했던 사람도 또 두드려 보라고 나오시거든요.
음, 음, 음,
그 부분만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일 처리가 보통 솜씨가 아니세요.
음,
그리고 뭐 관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지금 협상도 잘 하셨잖아요. 현재 오늘 기준으로 봐도요.
음, 음,
나쁘지는 않으시지만 하지만 올 겨울에 한 번 더 고비가 있으시다라고 나오세요.
음,
경제적인 부분, 그러니까 뭐 금리라든지 뭐 이런 부분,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우리 그러잖아요.
음, 음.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말 한마디에 코인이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것처럼.
세계가 휘청거리죠? 예.
네, 그런 것처럼 우리 대통령님께서 뭐 말 한마디에 이게 움직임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음,
우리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이 사람도 전문가지만 건너 건너도 이 사람도 이거에 대한 전문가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너무 올인해서 이 사람 말만 듣지 말고 한 번 더 두드려보고 저 사람도 스카우트하든지 들어보든지 의견을 좀 더 조절해서 조금 결정을 내리셔야 될 일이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음,
올 겨울이에요.
음. 올 겨울에 어떤 이슈가 있을 것이다.
네, 12월 달, 1월 달, 2월 달.
아, 연말 연초?
네, 네, 양력으로요.
양력으로 말씀해 주신 거죠?
좀 안 좋은 부분이 자꾸 나오셔서 네, 그 부분 좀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아,
그로 인해서 한 번 더 내가 흉, 와, 정말 또 대단하네 이걸 인정받는지 판가름이 난다라고 나와요.
음,
추락할지.
음,
네, 그래서 올 12월 1, 2 조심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내년은 어때요?
내년에요?
네, 대통령님.
그 12월 1, 2만 잘만 지나가면요.
음.
내년은 괜찮으세요. 정말 많이 두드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선생님께서 이런 공수까지 이렇게 여러 번 누차 반복하시는 거 보면 이게 좀 타격이 좀 있을 수도 있는 거네요.
함정이 많다라고 나와요. 함정이. 네. 정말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아,
완전히 극과 극이라고 나와요. 올 겨울에 문제되는 게.
음,
그래서 조금 많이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그게 정말 조절만 잘 된다면요. 선택이 잘 된다면 내년에 굉장히 좋으세요.
음,
내년 연말까지도 쭉 좋으시거든요.
음.
우리 북한과의 이것도 있으시면 더 좋잖아요.
그쵸, 이제 뭐,
개방되는 뭐 이제
아, 교류, 뭐, 대화, 아,
대화하는 내년에도 그것도 노려볼 만하다라고 나오시거든요.
음,
그래서 4월, 5월 달이 조금 그 부분이 좋게 나오셔서 그럴 일이 있다라고 나오시거든요.
음,
예, 예.
음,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라 말씀드릴게요. 네.
음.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재명 대통령님하고의 뭐 궁합이나
네. 네. 두 분 궁합으로 하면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트럼프 대통령님은요. 어떤 누구하고도 맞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어,
궁합이 맞냐고 보면은 저는요.
안 맞.
안 맞는다. 어떤 분을 갖다 붙여도 안 맞는다.
음,
예, 내 배우자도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그렇다고요.
음,
표현을 하자면요. 그분한테 완전히 깍듯이 고개 숙이고 그렇게 시작은 하지는 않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쉽게 해서 완전히 내 자존심 완전히 바닥까지 떨구고 시작한 협상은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